안녕하세요, 사일입니다. 오늘은 에코백 스타일의 네트백 함께 만들어 볼게요. 삼십육 합으로 떴고요. 삼십육 합으로 떴을 때 장점은 튼튼합니다. 그래서 네트백이지만 늘어짐이 좀 덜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얇은 실보다는 빠르게 완성하실 수 있겠죠. 단점은 실이 두껍기 때문에 손가락이 좀 아프실 수 있고 무게감이 있습니다. 뜨는 방법은 최대한 간단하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처음에 사슬뜨기로 시작을 합니다. 바닥 한 단만 뜨는데요. 바닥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쭉 해주시는데 첫 번째 사슬과 마지막 사슬에만 세 번씩 넣어줍니다. 몸통은 코수 늘림없이 쭉 올려주는데요. 다리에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한길 하나, 사슬 하나 이렇게 해줄 거예요. 자, 끈은요, 사슬뜨기로 만들어 놓고 다음 단에서 역시 네트 무늬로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한길 하나, 사슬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가방입니다. 내추럴 네트백 이렇게 뜰게요. 사슬뜨기 마흔한 개로 시작합니다. 홀수로 해주시면 돼요. 바닥 한 단 뜨는데요. 양 끝에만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세 번씩 넣어줍니다. 몸통은 스물네 단을 떴어요. 코수 늘리는 거 없이 한길 하나, 사슬 하나 계속 반복해서 네트 무늬로 만들어줍니다. 끈은 내가 원하는 만큼 해주시면 되는데 사슬뜨기 개수를 홀수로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끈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해서 네트 무늬로 해주시면 됩니다. 실 잡아주시고요. 실 뒤에 바늘 앞으로 한번 꼬아줍니다. 꼬인 부분을 손으로 잡고 사슬뜨기 한번. 맨 처음에 하는 사슬은 그냥 매듭이니까요. 꽉 묶어주세요. 자, 저는 사슬뜨기 마흔하나 하도록 할게요. 사슬뜨기 다 해주신 후에 하나, 둘, 세 번째 보이는 사슬에 표시 한번 해주세요. 바늘에 걸린 고리는 아니고요. 바로 밑에 있는 사슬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자, 기둥코 먼저 세울게요. 오늘 기둥코는 사슬 두 개, 그리고 두 번째 사슬에 표시 한번 해줍니다. 여기는 나중에 빼뜨기를 할 자리예요.
자, 기둥코는 한길 긴뜨기 하나로 치는 겁니다. 한길 긴뜨기 하나 했으니까 사슬 하나. 첫 번째 사슬과 마지막 사슬에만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가 세 번씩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두 번만 넣고 한 바퀴 쭉 뜨고 와서 마지막에 하나를 더 넣어 줄 겁니다. 자, 이제 한길 긴뜨기 할게요. 여기 표시한 기둥코 두 번째 사슬, 여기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에다 해주시면 돼요. 감고 표시한 곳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위에 반코만 주어줍니다. 감아서 반코로 빼주세요. 고리 세 개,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한길 긴뜨기 했죠? 사슬 하나. 그러면 첫 번째 사슬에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한 바퀴 뜨고 와서 여기에다가 하나를 마저 넣어주시면 돼요. 자, 다음 해볼게요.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했죠? 다음 코는 건너가고 그 다음 코, 아까 표시해놨던 세 번째 사슬이에요. 거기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주시면 돼요. 감아서 표시했던 코 위에 반코만 주어서 감아서 반코로 뺍니다. 고리 세 개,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사슬 건너가고 그 다음 사슬 반코만 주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사슬 건너가고 그 다음 사슬 반코만 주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사슬에 반코만 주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감고 다음 사슬 건너고 그 다음 사슬 반코만 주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마지막 사슬까지 이렇게 해볼게요. 사슬 두 개 남아 있습니다. 감아서 마지막 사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마지막 사슬은 세 번 넣어줄 거예요. 감아서 같은 곳에 한 번 더, 한길 긴뜨기, 사슬 한 번 더 해줍니다. 같은 곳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자, 그러면 총 세 개가 들어갔죠. 자연스럽게 반대편으로 옵니다. 아까 사슬뜨기에서 반코만 주어서 쭉 왔죠. 반대쪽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지금 한꺼번에 세 번 들어간 곳 말고 여기 바로 전에 보이는 다리 아래쪽에 여기 두 줄이 겹쳐 있죠. 그 밑으로 쑥 넣어서 해주시면 돼요. 감아서 이 다리 아래쪽 넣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바닥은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다리로 갈게요. 감아서 다음 다리 아래쪽에 넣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로 갑니다. 다음 다리 아래쪽에 넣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도 여기 아래쪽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도 여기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렇게 쭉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아까 표시했던 세 번째 사슬 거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표시했던 세 번째 사슬까지 왔습니다. 여기도 다리 아래쪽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자, 됐죠? 그 다음에는요, 아까 첫 번째 사슬에서 두 번만 넣고 시작했잖아요. 거기에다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감아서 여기는 사슬뜨기 했던 곳이고 그 다음 요 다리 아래쪽 넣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그러면 여기도 첫 번째 사슬에 하나, 둘, 세 개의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는 우리 아까 표시했던 기둥코 두 번째 사슬 여기죠. 이 사슬 가운데 이 줄은 다음 사슬의 뒤에 반코예요. 요렇게 같이 걸어줄게요.
기둥코 두 번째 사슬입니다. 이렇게 걸어서 감아서 빼고 빼고 그러면 바닥이 끝났습니다. 이제 몸통 시작할게요. 몸통은 총 스물네 단을 뜰 건데 코수 늘리는 거 없고요. 그냥 하나의 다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두 개, 두 번째 사슬에 표시해줍니다. 나중에 빼뜨기 할 자리예요. 기둥코 세웠으니까 사슬 하나 더. 단이 시작될 때는 항상 이렇게 사슬 세 개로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 다리로 갈게요. 다음 다리는 기둥코 다음에 있는 다리. 오늘은 한길긴뜨기를 머리가 아닌 다리에다 할 거예요. 머리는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생겼죠. 바로 아래쪽에 기다란 다리가 있고 다리의 위쪽은 살짝 V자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 가운데로 바늘을 넣어줄 겁니다. 감아서 다음 다리 위쪽 가운데에 바늘 넣어주고 감아서 다리로 뺍니다. 고리 세 개 감아서 고리 두 개씩 통과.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자, 다음 다리로 갈게요. 다음 다리도 머리 밑에 바로 여기 가운데 넣어주고 감아서 뺍니다. 고리 세 개, 한길 긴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 다음 다리 머리 밑에 다리 가운데로 넣어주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번 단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머리 밑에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머리 밑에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이쪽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왼쪽 끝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아까 하나의 사슬에 세 번 넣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다리들이 좀 촘촘하게 있죠. 여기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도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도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자, 됐고 다음 다리도 머리 밑에 다리 사이로 넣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코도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시작했던 곳 기둥코 바로 전코까지 마지막 다리까지 왔습니다. 여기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촘촘해서. 자, 기둥코에 표시했었죠? 기둥코 아래쪽에 보시면 바닥, 바닥에서 첫 번째 기둥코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요거, 거기가 마지막 다리입니다. 마지막 다리까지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자, 됐죠? 그리고 표시했던 기둥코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두 줄이 걸리게 감아서 빼고 빼고. 자, 그러면 몸통의 첫 단이 끝났습니다. 가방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몸통 두 번째 단, 첫 단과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두 개, 두 번째 사슬에 표시 한번 해줍니다. 사슬 하나 더 감아서 다음 다리 넣어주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렇게 계속 해볼까요? 마지막 코까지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기둥코에 표시했었죠? 바로 아래쪽이 전단의 기둥코, 오른쪽이 마지막 코입니다. 마지막 코까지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했고요. 빼뜨기 할 차례예요. 빼뜨기는 표시했던 기둥코 두 번째 사슬 두 줄이 걸리게 넣어줍니다. 감아서 빼고 빼고. 그러면 몸통의 두 번째 단 끝났습니다. 몸통 삼 단 시작해 볼게요. 사슬 두 개, 기둥코 세워주시고 두 번째 사슬에 표시 한번 해줍니다. 사슬 하나 더 감아서 다음 다리로 갑니다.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이렇게 쭉 해주시면 되죠. 전단과 똑같습니다. 한 바퀴 뜨고 여기 기둥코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총 스물네 단까지 뜰 예정이고요. 중간에 실을 바꾸셔야 할 거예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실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러면 감아서 다음 다리에 넣고 감아서 뺍니다. 고리 세 개, 감아서 고리 두 개 통과. 그러면 고리 두 개가 남겨져 있죠. 이 상태에서 자, 실을 오른손에 잡아주시고 새로운 실을 가지고 옵니다. 새로운 실로 감아서 고리 두 개를 통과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실로 바뀌어져 있죠. 이 상태로 사슬 하나, 또 다음 다리에 한길긴뜨기 연결해서 계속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꼬리실이 두 줄이 남겨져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돗바늘로 코 사이사이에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스물네 단까지 뜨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몸통 스물네 단 뜨고 왔습니다. 기둥코에 빼뜨기까지 한 상태예요. 이제 끈 달 곳을 표시할 건데요. 기둥코 바로 옆에 있는 칸, 여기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칸 왼쪽에 표시. 자, 그 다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칸 왼쪽에 표시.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네 번째 칸 왼쪽에 표시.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칸 왼쪽에 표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 남겨져 있을 거예요. 여기는 기둥코입니다. 이제 다음 단 떠볼게요. 기둥코 사슬 두 개, 두 번째 사슬에 표시 한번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더. 우리 하던 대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표시한 부분까지 왔습니다. 끈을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표시한 부분 그 다리에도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이제 끈 길이 여러분들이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어깨끈으로 할 거예요. 사슬뜨기 개수 홀수로 해주세요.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 홀수로 해주신 후에 이 사슬들이 꼬이지 않도록 잘 정돈을 해주세요. 사슬 앞면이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음 표시한 부분 있죠? 거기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우리 하던 대로 계속 네트 무늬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반대편 표시한 부분까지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반대편까지 왔습니다. 여기도 끈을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표시한 부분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끈 만들게요. 앞에 만들었던 끈과 같은 개수로 홀수로 해주세요. 다음 표시한 부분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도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해볼게요. 마지막 다리까지 한길 긴뜨기 사슬 했습니다. 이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 한 단 남아있어요. 삼십육 합으로 뜨기 때문에 튼튼한 편이라서 마무리 그렇게 많이 안 할 거고요. 여기 끈에다가 네트 무늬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둥코 사슬 두 개에 두 번째 사슬에 표시 한번 해줍니다. 사슬 하나 더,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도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끈이 시작되고 있는 다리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첫 번째 사슬은 건너가고 두 번째 사슬에 한길 긴뜨기 해주는데 요렇게 아래에 있는 반코 하나만 남을 수 있도록 바늘을 넣어줍니다.
감아서 이렇게 두 줄이 걸리게 감아서 빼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사슬은 건너가고 그 다음 사슬 이렇게 넣어줍니다. 감아서 빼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사슬 건너가고 그 다음 사슬 아래 반코만 남을 수 있도록 넣어주고 감아서 뺍니다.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 이렇게 넣어줍니다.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끈 끝부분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끈에 사슬 하나 남아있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했습니다. 마지막 사슬은 건너가고 여기 한길 긴뜨기 코 있죠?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주시면 자, 이렇게 마지막 네모가 만들어지면서 끈에 다 됐습니다. 한길 긴뜨기 했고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계속 이렇게 해서 반대쪽 끈까지 한번 해볼게요. 반대편 끈 시작하는 부분까지 왔습니다. 여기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사슬 하나, 첫 번째 사슬 건너가고 두 번째 사슬 아래 반코만 남도록 걸어주고 한길 긴뜨기, 사슬 감아서 다음 사슬 건너가고 그 다음 사슬 이렇게 넣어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감고 다음 사슬 건너고 그 다음 사슬 이렇게 넣어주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끈 끝까지 해볼게요. 사슬 하나 남아 있습니다. 감고 마지막 사슬 건너가고 한길 긴뜨기 코 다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 사슬 하나, 다음 다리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마지막 코까지 해볼게요. 마지막 다리까지 해줬고요. 이제 기둥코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넣고 감아서 빼뜨기.
실 잘라주시고 그대로 빼주세요. 돗바늘에 실 끼워주세요. 마지막 빼뜨기 코예요. 다음, 다음 여기에다가 넣어주시고 마지막 빼뜨기 코 가운데로 넣어서 안쪽으로 빼주세요. 사슬 모양으로 마무리 됐고요. 안쪽에 실 숨겨주시면 돼요. 코 사이사이로 잘 넣어서 숨겨주시고 앞에서 봤을 때 티가 나지 않도록 잘 숨겨주세요. 우리가 네 볼이나 사용했기 때문에 안에 숨겨야 될 꼬리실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이 아이들 전부 다 깔끔하게 숨겨주셔야 됩니다. 코 사이사이로 세심하게 넣어서 숨겨주시고 최대한 길게 숨겨주세요. 오늘은 삼십육 합으로 내추럴 네트백 함께 떠봤는데요. 여름에 매일 들고 싶은 그런 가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